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슬림 지방흡입연구소 닥터 엔슬림 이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의 시그니처 수술인 핸드메이드 지방흡입수술, 미세 지방흡입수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분이 나와주셨는데요. 바로 이 미세 지방흡입수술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양동윤 원장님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동윤 원장입니다. 지방 흡입은 우리 인체에 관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관. 관의 크기가 작다, 크다, 길다, 짧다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관일수록 더 조직의 손상을 적게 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가는 관을 쓰는 게 일단 제일 좋을 텐데 의사의 노동력을 많이 필요로 하겠죠. 그런 점에서 미세 지방 흡입을 조금 꺼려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최종 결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가는 관을 쓰는 게 일단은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흡입하는 부위와 흡입하지 않는 부위도 cannula가 얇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것이 가능하고, 흡입 후의 마무리로 잔여 섬유 조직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미세 cannula를 사용하면 좀 더 고르고 곱게 피부결을 표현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러한 방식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지방 흡입은 초창기에는 외국에서 당연히 시작을 했겠죠. 놀랍게도 산부인과 의사인 닥터 피셔가 소파 수술을 하던 그 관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사람 몸에 도전을 해봅니다. 당연히 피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 그때 수술의 엔딩은 아, 피가 나니까 여기까지다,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이제 그게 물이 들어가서 액체니까 흡입이 잘 되는 그런 방식으로 발전을 하게 되고, 닥터 클라인이라는 미국 피부과 의사가 거기에 tumescent 방식이라는 리도케인이라는 마취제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더 쉬운 수술이 되고 마취에 대한 어떤 부작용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대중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창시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일단 일본이라는 나라가 저수지 문화라고 하잖아요. 외부에서 들어올 문화를 저수지에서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들이 뽑아서 쓰는 거잖아요. 동양인에게는 작은 관이 맞겠다, 이렇게 해서 일본은 작은 관을 쓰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처음에 절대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왜? 단계를 거쳐서 올려와라. 그걸 어떻게 너가 단숨에 내가 너한테 가르쳐 주겠느냐. 그래서 처음에는 외국으로 배우러 나갔죠. 유럽으로. 그런 이제 역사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사실은 독학을 했죠. 저희들은. 의학의 탄생은 결국은 안 가르쳐 주면은 파고 들어야 되는 거고, 그 과정에서 얻는 그런 것은 소중한 자산으로 쌓이고, 대신 국내에 많은 보급을 했고, 결국은 대한민국이 지금 미용 쪽에서는 결국 전 세계에서 어디다 내놔도 부끄럽지 않고, 지금 일본에 뭐 시술 배우러 간다, 아무도 없습니다.
20대와 30대, 40대, 50대, 요새는 60대까지 조금씩 다른데, 20대는 타고나기를 아, 나는 가슴은 안 빠졌으면 좋겠는데 살을 열심히 빼려고 했더니 팔이 안 빠지고 가슴만 빠진다. 이럴 때 개입이 돼야 되겠죠. 또 힙 쪽이 좀 크다, 라틴 스타일 싫은데 이게 크다, 이러면은 개입이 돼야 되겠죠. 20대 때는 타고난 체형에 대한 교정이라면 30대가 됐더니 찌는 부위 따로 빠지는 부위가 다릅니다. 내가 이전에 이러지 않았는데? 그러면은 그때 지방흡입 개입이 됩니다. 40대, 50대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피부가 두꺼운 사람과 얇은 사람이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되게 얇은 분들은 튼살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찌지 않으시려고 해요. 왜? 무섭습니다. 근데 피부가 두꺼운 분들은 쪄도 뭐 이렇게 피부가 그대로네? 이러니까 방심을 해요. 쪘다 빠졌다를 조금 하니까 어느 순간 피부가 두꺼우면 무겁겠죠. 그러면 툭 떨어집니다. 그러면 얼굴이다. 그러면 얼굴 형태가 이렇게 됐던 게 툭 떨어지면 여기로 몰리겠네요. 이런 것을 개입을 해주는 게 나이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집니다. 이게 툭 떨어지지 않게 해주게 하거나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거나 이미 떨어져 버린 곳을 손을 봐주는 게 만족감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섬세한 작업이 요구되는 케이스가 이제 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에는 체격이 작고 마르신 분이 일정 부위를 자연스럽게 빼기를 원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피부가 얇아져서 피부 처짐이나 주름질 가능성이 많은 경우, 아니면은 재수술 같이 어려운 경우는 조금 더 미세 cannula 등을 통해서 섬세하게 작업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이제 미세 매뉴얼이 조금 더 강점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 양동윤 원장님을 모시고 미세 지방흡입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떠셨나요? 지방흡입수술 관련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문의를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엔슬림 이재영 원장이었습니다.
양동윤 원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